굿모닝
3분 꿀송이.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역대하 5장 2절 말씀. 아멘. 오늘 솔로몬은 성전이 완공되자마자 언약궤와 기브온의 성막 기구들을 옮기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와 성막 기구들이 없이는 예배를 드릴 수도 성전을 건축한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혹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주일에만 드려지는 예배로만 국한되어 있다면 정말 슬픈 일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려면 엄청난 기다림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나서는 이제 어느 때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얼마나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이제는 우리가 주의 움직이는 교회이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이 예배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하루하루를 예배자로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제 우리가 성전되어 살아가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를 넘어 삶에서 드리는 예배로 나아감을 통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주의 움직이는 교회로 되게 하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